성경에 기록된 많은 이야기들은 우리로 하여금 흥분되게 하고 감동케 합니다. 하지만 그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같이 이유 있는 믿음의 역사임이 분명합니다. 그 가운데 하나 오병이어의 기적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넉넉하게 하지요. 하나님의 채우심이 얼마나 오묘한지요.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무려 5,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신 것입니다. 우리가 이 기적의 결과만을 집중하지만 그 시작점을 찾아가 보면 감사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결코 많지도 않은 넉넉하지도 않은 오병이어였기에 감사보다는 아쉬움과 불평이 세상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예수님은 먼저 하늘을 향하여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. 그리고 떡을 떼어주시기 시작하셨죠. 떡과 물고기는 계속 차고 넘쳤습니다. 사람들은 모두 놀랐습니다. 하나님이 바로 여기에서 일하시는 것이 틀림없었습니다. 남은 음식으로 가득 찬 12바구니가 바로 그 증거가 되었습니다. 감사로 시작된 기적은 부족함 없이 넘치는 복이 되었습니다. 여호사밧 왕도 전쟁을 앞두고 군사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. 주님께 감사하라. 그 은혜가 영원함이니라. 여호사밧은 싸움을 앞두고 담대하라, 용기를 가져라, 우리가 이긴다 등등의 호전적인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선언 대신에 감사하라고 외칩니다. 놀랍게도 온 군대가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싸워주셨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먹었던 만나는 또 어떻습니까? 매일 일용할 양식을 하늘로부터 내려주셨습니다. 그로 인해 날마다 감사하며 사는 법을 알려주신 것이지요. 오늘 우리의 삶에도 감사를 통해 시작하는 일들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의 시작이 됐는지 모릅니다. 그러나 감사는 곧 결핍과 모자람, 큰 싸움을 앞둔 자들에게 필요한 믿음의 선언이었습니다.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들이었습니다. 그러나 감사는 그 상황들을 완전히 바꾸고 오히려 축복이 되게 하셨습니다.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의 감사가 그런 믿음을 가진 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. 주님께서 우리의 감사에 응답하시고 그분의 일하시는 오른손의 능력을 보이실 줄 믿습니다. 감사의 믿음으로 힘차게 열어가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.